안녕하세요. 저는 글로타 19기 대전세종충남지부 문진웅입니다. 네, 제가 내일 있을 무역협회 포럼에 참가를 할 기회를 얻게 돼서 이렇게 참가하기 전에 간단하게나마 주제에 대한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현재 12시 14분, 새벽 12시 14분인데 한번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내일 참여하는 포럼은 바로 퀀텀의 시대, 양자 컴퓨터 이해하기인데요. 저는 사실 양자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서 가기 전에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공부하고 예상 질문 list up 해봤는데 내일 기회가 된다면 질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타 어저입니다.
저희는 지금 오늘 롯데시티 호텔에서 제37회 글로벌 CEO 포럼에 와 있습니다. 지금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제가 양자 컴퓨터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요. 1시간 반 안에는 끝나지 않는데 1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듣다가 재미없으시면 그만합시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이게 양자 기술, 요즘 양자 얘기 많잖아요. 양자, 양자, 양자 기술, 뭐 양자 컴퓨터가 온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사실 당장 오는 건 아니에요. 당장 오는 건 아닌데 10년
맛있으셨나요?
네, 잘 먹었습니다. 스테이크 3개 부셨습니다.
맛있었어요.
네, 저희 오늘 이렇게 글로타 19기 포럼 활동 마쳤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